부실골이 어떻든 간에 다이아가 훨씬 심합니다. 진짜로. 다이아 티어에 대한 이야기. 이게 유튜브를 보시면은 다이아는 멘탈 쓰레기 이 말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팩트인 게 다이아 가려면 엄청 잘해야 돼. 진짜 주변 사람 중에서 가장 잘해야 돼요. 저도 인생 자체를 롤에 꼬라박. 예, 그냥 자기 최애 업적이 롤 티어 이런 류인데 거기서 몇 번 실수로 어? 너 롤 뭐 1500판 했는데 이거밖에 못해? 부모님 등골 빼먹고 여러분들 많이 보셨던 그런 패드립 진짜 엄청 많죠. 너네 가정 형편 뭐 쭉 얘기하면서 있죠. 이런 얘기 하면은 저도 제가 지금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했으면은 아 1500판하고 티어 이 정도네? 이렇게 말하면은 진짜 그냥 현타 존나 오고 그냥 진짜 자살하고 싶고 진짜 그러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맨날 말하는 게 뭐 몇 판 다 1 크크크크 꼭 이제 말하는 애들은 뭐 더 높은 애들이죠. <laughs> 예, 이게 K롤이죠 이게. 이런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부캐를 키워요. 부캐는 당연히 다이아니까 자유지었으니까 승률 80% 이상으로 다이아를 찍어요. 한 30파 정도면 올라가요. 그러면은 다들 누가 봐도 30판에 승률 80%로 다이아면은 다 누가 더 부캐잖아요. 그럼 이제 자기가 티어를 속여요. 아, 나 그랜드 마스터인데 다이아 수준 매우 역겹다. 이 얘기를 똑같이 해요. 이 얘기를 그 이제 부캐 애들이. 그럼 이걸 또 들은 애들이 또 이렇게 부캐를 키워요. 이게 악순환. <laughs> 이게 악순환 되면은 그냥 다이아가 박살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이게 바이러스죠. 그 막 브론즈 분들이 아 진짜 브론즈 애를 막 다 쓰레기다, 얘는 이렇다 이러는데 질이 다르죠. 15분이 되면은 그 예를 들어 게임 스코어가 29대 7이었나? 압도 우세. 근데 사인 안 맞아서 호로록 빨려 들어가. 그러면은 3명이 죽어. 그러면은 29kill이었던 팀이 어? 우리 팀 할 마음 없나? 제압골드 주네? 서렌. 그러면은 15분 되자마자 15분 02초 만에 항복 <laughs> 대표.
이렇게 항복 4표. <laughs> 그러면 여기서 진짜 그냥 또 플러스 그 습관 그냥 누르는, 그러면 5표 끝. <laughs> 이게 끝. <laughs> 진짜 미친놈들이지. 그래서 이게 그냥 아 이거 나 녹화했었는데 그 롤 접어서 지웠던 건데 딱 15분 여기 15분이 돼요. 이렇게 다 15분 됐고 이렇게 미드 라인에서 세 명이 죽었어요. 우리 팀 미드 그 원딜 진이었는데 진이 아 모함 채팅으로 아 모함 하고 이제 항복 따다닥. 근데 갑자기 진짜 한 1초 만에 내 표 따다닥. 저는 이제 어? 이거 할만한데? 근데 분명히 생각은 할만한데 어? 할만한데? 근데 습관 <laughs> 항복 찬성 끝. <laughs> 이런 느낌이들 많아요. 이게 다이아의 습관. 그래서 그 뭐지? 옛날에 그 제가 유튜브 보다가 그 컴퓨터 보고 있어요. 데스크탑으로. 15분에 항복이 <laughs> 나왔어. 근데 저는 이게 마우스가 이렇게 자동으로 가면서 어? 하면서 누른 거예요. 그냥 항복을 내가 롤한 것도 아니고 유튜브 보고 있는 건데 그냥. <laughs> 그래서 그냥 어? 뭐지? 하면서 여기 눌렀어. 뭐 아무튼 이런 얘기면은 거의 다이아몬드가 매우 매우 역겹고 쓰레기 같은 그런 거죠. 솔직히 이 2000에서 뭐더라 URGG인가? 거기서 이제 판수하는 거 이게 있는데 제가 한 4000시간 이상을 했어요. 그 캐릭터 그 계정이. 그거 이제 알바하면은 뭐 1,000만 원인가 이렇게 번다 하더라고. 근데 제가 그 뭐야 작년 11월 10월에 뭐야 시즌 끝나기 십며칠 전인가? 다 1에서 다 4가 돼요. 다이아 4 한 60점인가? 수직하랑. 이거는 십며칠 만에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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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 못 가. 이게 마스터 가려고 이지랄 다 했던 거. 마스터 절대 못 가요. 그리고 그 다 1에서는 이기면 11점 줌. 네, 지면 27점인가? 27, 6점 정도 떨어짐. 그래서 5연승 56점에서 26점 만들었는데 2패 만에? 2패 만에 2점인가? 1점 남음. 아무튼 여기서 제가 멘탈 나가가지고 롤을 접어요. 작년 시즌쯤에 롤 접어.